안녕하세요, 힙둥이입니다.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, 오늘 촬영 기준 말복이라서 삼계탕 준비했고요. 그리고 쿠캣이랑 GS25에서 콜라보로 한 실비 김치만두가 나왔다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도 역시나 신메뉴 리뷰가 아닌데 어떻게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늘 말복인데 음식 맛있는 냄새가 바깥에서부터 <laughs> 솔솔 나길래.
아, 그래서 오셨구나.
네. 한 젓갈 해도 되겠습니까?
네, 같이 맛있게 먹어봐요.
네.
그리고 오늘 음료는 음료보다 주류? 복분자 사이다 준비했습니다. 복사 하이볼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
고맙습니다.
한 잔, 빈속에 한 잔? 짠!
짠.
약간 포도주
이거 꼭 드셔보세요. 한번 이거.
추천!
추천.
맛있네요. 닭도 한번 먹어볼게요. 짭조름하니 국물이 걸쭉하네요.
인산향이 진하게 납니다.
오, 찹쌀. 살이 야들야들하네.
닭다리? 뼈와 살이 그냥 자동 분리가 되는. 와.
역시 집 오이김치가 맛있네요.
아, 이거 먹으니까 그냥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이 그냥 한 두 스푼 먹었는데 <laughs> 더위가 싹 가시.
벌써요?
아, 에어컨 틀어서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에어컨 틀어서 그런가 봐요.
네.
힙둥이 이거 만두 빨리 시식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?
아, 저 일단 찹쌀 죽에다가, 네.
아, 순서가 있나요? 예, 알겠습니다.
이거 죽에다가 오이 얹어서.
Good? 이 누룽지 삼계탕이라고 누룽지를 이렇게 따로 주네요, 이게. 이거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요?
좋아요.
삼계탕을 넣어보세요.
넣어볼까요? 한쪽에다가. 그러면 만두 한번 먹어볼게요. 안에 내용물이 가득 차 있어요.
저도 한번.
완전 매콤한 제 스타일. 와, 한 번 더.
제가 먹어본 만두 중에 가장 매운 것 같아요. 맵기가.
이 실비김치로 만든 거라서 엄청 맵습니다. 맛있는데요?
맛있네요, 근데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.
완전 추천입니다. 튀김 만두 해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저는 이 김치만두 GS에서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한 봉에 만두가 9개 들어가 있고요. 가격은 4,700원입니다. 간만에 삼계탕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.
한 잔 더.
콜? 너무 맛있네요.
괜찮죠?
네. 짠!
짠!
구독자 여러분들도 짠!
짠! 음료수네, 음료수.
아니, 여자분들이 딱 좋아하는 그 달기랑 딱 그 칵테일 느낌?
맞아요.
삼계탕이 구수한 맛이, 닭육수 맛이 구수하게 올라오네요.
네.
이게 딱 질릴 때쯤 저는 만두 하나.
오이짠지 진짜 맛있다.
제가 말했잖아요. 오이짠지에다 딱 먹으면 간이 제대로입니다.
이 오이짠지와 오이김치는 집, 엄마표 김치.
뭔가 심심할 때쯤 딱 만두 먹으니까 매운 게 확 잡아주죠. 다른 맛으로다가.
네. 다른 맛? 다른 맛? 너무 좋아요.
저는 이 삼계탕도 삼계탕이지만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, 이거?
네.
이거 복사?
복분자랑 잘 어울리죠, 삼계탕이랑?
복사?
네. 복사하이볼? 근데 이런 게 맛있다고 계속 먹다 보면 그냥 훅 가 있잖아요. 진짜 조심해서 먹어야 돼요.
저 살짝 올라오는 거 맞습니다.
저도 그래요. 살짝 얼굴이, 네, 그만 얘기하셨으면 좋겠어요.
저 좀 말이 많아진 것 같지 않나요? 저희 복사 한잔 할까요?
한 잔 더요?
네.
비율 괜찮나요?
아, 딱 좋습니다. 이젠 계량 안 하시고 그냥 타시네요. <laughs> 처음에 계량하시더니.
둘째 잔부터는 계량 안 하고 있었어요. 그냥 눈대중으로 하는 거죠 뭐.
고맙습니다. 짠 한번 할까요?
탔으니까 한 잔 할까요?
<laughs> 짠. 아, 너무 좋네요.
좋다. 가끔씩 이렇게 술 먹방 해야겠어요. 너무 좋네요.
아, 좋죠, 좋죠. 그때 저 불러주실 수 있나요?
그럼요. 냄새 맡고 또 오실 거잖아요. <laughs> 말 안 해도.
아, 냄새는 잘 맡죠, 제가. <laughs>
누룽지 처음에 왔을 때 바로 넣었어야 됐나 봐요.
지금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하죠.
네, 근데 벌써 다 먹어가지고.
한 잔 더?
헐. 저희 지금 취한 거 아니죠? <laughs> 짠할까요?
아, 이 안주 하나 먹고 짠하죠.
아, 좋습니다. 제가 너무 성급했네요.
매콤한 걸로다가 건배 한번 하고 짠.
매콤. 짠. 개운하게 오이지 하나 드셔보세요.
아, 궁합 좋나요? 아, 리프레시 싹 되네.
너무 좋죠?
짠.
오늘도 맛있게 드셨나요?
아, 네, 잘 먹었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찾아와 주세요.
그래도 되나요?
네, 함께하니 맛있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맛있는 먹데이 되세요.
안녕.
안녕.